야, 교장 선생님이야. 선생님이요? 어. 교장 선생님이세요? 어. 아, 진짜요? 어.
저는 정말 운이 엄청나게 좋은 게 딱 장관상 받고 삼 주일 후에 학교 폭력이 일어나더라고.
교장 선생님 가신 거 알지? 동지야, 동무.
제일 중요한 게 목표 갖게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아이들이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다시 한번 주는 학교가 아닌가 싶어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 아무것도 없어. 그러고 이렇게 들어오면 불쌍해.
그 행동만 보고 그 내면을 안 보니까 그게 이제 얘기 듣는 순간에 다른 애가 되는 거야.
목표가 있으니까 되게 치열하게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정말로 아이들이 어떻게 몰입해서 자기를 성취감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아, 애들이 고삼 고등학교는 자는 애들이 이렇게 많아요. 음. 주무시는 분들이. 근데 왜 깨우지 안 깨우냐고 물어보니까 깨우면 덤빈대. 깨우면 덤빈다 하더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깨우면 덤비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근데 근데 그냥 놔두기 좀 아깝지 않아요? 근데 어느 날 또 어떻다고 산책을 하는데 하늘에서 전화가 온 거야. 아, 메시지가 온 거야. 뭐가 왔겠어요? 탈을 쓰고.
네?
근데 무슨 소린가 했더니 진짜 시내를 지나가는데 이벤트 회사가 보인 거예요. 네. 이벤트 회사 딱 보니까 이벤트 딱 보니까 탈이 작동한 거야.
어떤 탈?
호랭이 탈, 뭐 인형 탈.
아,
그래가지고 그 탈을 산 거야. 그러고 나서 탈을 쓰고 학교에서 돌아다니기 시작했는데 그 탈 딱 쓰고 첫날만 서른오백 명을 만졌어요. 학교가 완전히 서울랜드로 변한 거야. 애들이 자기는 어디서 자. 일주일 딱 지나니까 지들이 교장실에서 탈 쓰고 돌아다니기 시작한 거야. 누군지 모르는 거야. 아.
교장이 수십 명이 되는 거야. 매일 매일 그렇게 했으니까 매일. 저는 정말 그렇게 학교가 재밌어지니까 학교 담배꽁초 있고 어지럽잖아요. 그러니까 학생회에서 어느 날 지들이 아침에 방송에서 학교가 좀 더러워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청소를 하고 싶은데 원하는 사람이니까 백몇 명이 내려오더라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조를 짜가지고 아침마다 지들이 학교 등교 시간 일곱 시 반이면 일곱 시 가가지고 꼭 그래서 이제 지, 이거 집는 거 사주니까 지들이 다 청소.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니까. 무서워요. 근데 그거를 말이나 억압으로 하라고 하면 더 이상해지잖아. 문화의 힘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재미와 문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런 그 문화를 전달하는 게 제 사명인 것 같아요. 스쿨 오브 락이라는 영화를 이제 제가 운 좋게 학교에서 생활하는 삼 년 여행 그대로 영화를 그냥 있는 그대로. 근데 그 영화를 내가 찍으려고 찍은 게 아니에요. 그 이제 제가 신문 기사가 가끔 나가니까 그 기사를 보고 감독님이 이제 여의도니까 이제 마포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그 생각이 난 거야. 어, 그게 진짠가? 그 의문이 들었대요. 그러고 나서 학교를 방문한 거야. 그리고 나를 보니까 애들이 그렇게 얼굴이 밝더라는 거야. 그러면서 한 일주일 보니까 실제인 거야. 찍고 싶다는 거야. 근데 그, 그 카메라 찍는 게 사람들이 나는 의외로 좋아할 줄 때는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이 공전이 됐어요. 이렇게 찍기 이제 싫어하고 절차가 복잡하니까. 근데 나는, 나는 좋은 거야. 내가 관종기 있는지 그때 알았다니까. 그리고 그냥 있을 때보다 카메라들이 되면 생각이 더 잘 나. 아, 내가 이런, 그러니까 내 안에 묻혀있던 끼를 발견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 똑같이 찍었지만 감독님이 그, 그 사람도 의도한 게 아니야. 그냥 나중에 영화화된 건 어, 아무도 몰랐어요. 나중에 그냥 전체 찍어놓은 거야. 편집한 거야. 근데 내 얘기가 재밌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줄거리가 내 얘기 쪽으로 흘러갔더라고. 아시잖아. 그게 뭐 인위적으로 그게 아니 그냥 찍은 거거든요. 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나 그러니까 많이 나가게 되고 내가 나한테 인터뷰한 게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찍게 됐는데 나는 여기서 이제 우리 선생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모험놀이라는 걸로
모험놀이라는 게 사실 좀 뭔가 좀 궁금하긴 네.
궁금하죠. 근데 진짜 나는 그거 열 가지만 알면 교직생활 행복 시작이야. 불행 끝 행복 시작이야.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어렵질 않아요. 그러니까 교장실에 교장실에 이제 애들한테 그 선생님한테 걸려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 내가 상담을 많이 하니까 나한테 많이 보내요. 그리고 내가 일부러 보내라고도 하고. 그래서 오잖아. 그러면은 내가 있는 그대로 보니까 걔도 나를 있는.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싹 빠지고 있는 그대로 서로 얘기하니까
대화가 되게
그냥 온전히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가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주 간. 근데 그 앉아서 엄마, 너 엄마 반 쏘. 아, 그럼 애 머릿속에서 언제 도망갈까, 뭐 변명할까 이런 생각만. 그렇게 그 놀이 이런 거를 내가 몇 개 개발해놨다? 삼천 개.
책으로
책으로도 세 권, 이제 개별수 할 수 있는 거, 집단 할 수 있는 거, 수업 시간에 할 수 있는 거를 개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농담 비슷하게 삼성 반도체보다 더 이게 더 가치 있다. 아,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들한테 알려주는 게 제, 예, 또 부모들한테도 집에서 가정에서 이런 놀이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인 거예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 어, 피씨방 얘기도 나오고 또 춤 좋아하는 아이들 춤 얘기도 나오고 그다음에 내가 애들 데리고 이런 상담하는 것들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음, 학교 생활을 훨씬 더 재밌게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둘이 있을 때, 둘이 있을 때 애들하고 팔씨름하고 동전 숨기기 하고 이거를 그 팔백 명 그 전교생 계속 해마다 상담하면서 이런 것들이 개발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학교 가면 재밌는 거야. 돼. 재밌죠. 그 애들 인생을 다 보게 되고. 그러니까 가령이네도 지금 이렇게 동전이 이렇게 발등밖에 했잖아. 그리고 애한테 뭐한테 물어봐요. 지금 기분 어떠냐고. 그럼 그 기분 나쁘다고 할 놈이 있어.
재, 재밌어.
<laughs> 재밌잖아.
정말 재밌어.
진짜 재밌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거기다 쓰라고 그래요. 그러면 재밌었다 하잖아. 이렇게 재밌었다 이렇게 쓰잖아. 그럼 여기다 동그라미를 그려줘요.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화살표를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세 개 딱 그고. 그러면 네가 살면서 재밌었던 거 세 가지 쓰라고 그래요. 문장으로 쓰지 말고 그냥 써라. 나오는 대로. 그러면 어, 어릴 때 엄마 아빠하고 같이 여행 갔던 거 이걸로 줘요. 대부분이. 그래서 어릴 때 놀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주는 힘이 있네요.
아, 놀이가 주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그게 오래 가고, 아, 우리가 나이 먹으면 엄마 그런 엄마 아빠 그런 기억이 많아요. 아, 이게 내 인생을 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아, 이제 우리가 재밌었다 했으니까 반대가 뭐냐? 재미없다. 그럼 살면서 재미없었 세, 세 개.
재미없는 장면도
이게 인생이 금방, 그러니까 한 오 분 십 분 만에 인생이. 그럼 난 이거 가지고 또 칼럼 쓰는 거야. 싹 다 넣어. 이걸, 이거를 개발, 이거를 개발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욕심이 많아서 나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지금은 이제 전국 돌아다니면 이걸 다 알려줘. 집단 상담하는 법, 개별 상담하는 법, 이걸 다 알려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이거가 책으로 또 나왔어요.
아.
이거를 올해 초 그 선생님들한테 알려주고 같이 공저로 썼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학교 생활이 삼 년 동안 선생님들하고 애들하고 함께한 게 이렇게 영화로 담긴 것도 정말 에, 영, 영광이고 이 영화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교직 생활을 좀 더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조금이라도 그런 단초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요즘도 이제 많이 오거든요.
네.
굉장히 많은 곳에서 어, 하고 이제 미리 영화를 보던가 또 영화관에서 하던가 그런 식으로 선생님들 연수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런 활동을 꾸준히 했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 상담도 좀 더 다양한 상담을 개발해서 선생님들을 어렵지 않게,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다 이거 이렇게 공부하는 걸로 배워가지고 아까도 얘기했잖아, 프로이드, 융 어, 평생 배워도 배우지 못하고 그, 그런 그 나쁜다는 게 아니고 그, 그런 해당되는 애는 병원분에서 전문적인 분들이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그냥 아이들 재밌게 해주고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찾을 수 정도만 해도 거의 구십 퍼센트 해결이 되거든요.
네.
음, 그런 거를 찾는데 이 영화가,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 스쿨 오브 락이라는 영화를 소개합니다. 그래서 미국판이 있고 한국의 현실판이 있습니다. <laughs> 미국판은 영화고 이건 실제판이고, 그래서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이제 영화에 나오는 주제곡이 배워서 남준아. 배워서 남준다더냐, 엄마가 그러시더냐, 내 한 몸 챙기기도 버거운 세상인데 남주려 배운다더냐. 세종대왕 이순신도 오천년에 한두 명 내가 할 일 따로 있단다. 너 하나 태어난 게 기적이 아니겠니. 꿈대로 뜻대로 저질러 보자꾸나. 배웠어 남준아. 내 손에 만드는 내 인생 그래도 짜릿하게 화끈하게 한 세상 살아야지. 한 남준아 남이면 남줘도 괜찮지. 대답도 멋있잖아 강나오잖아. 어쨌든 남주려 배우자. 배웠어 남준아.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